있기도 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 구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입니다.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이면서 뒤처지는 말 없습니다. 앞쪽에서는 이 번 닥터카렌, 가운데에서는 관심을 받는 오 번 킹스킹, 바깥쪽에서는 육 번 퀸스파이시, 그 바깥쪽 십일 번 청춘은 자유까지 네 마리의 선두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 닥터카렌, 가운데에서는 오 번 킹스킹과 육 번 퀸스파이시, 바깥쪽 십일 번 청춘은 자유까지 이 네 마리의 선두권, 뒤쪽에서는 십이 번 베스트 프라임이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사 번 내편까지, 안쪽에서 이 번 닥터카렌이 여전히 경주를 이끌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고, 바깥쪽 오 번 킹스킹과 육 번 퀸스파이시, 그리고 십일 번 청춘은 자유까지 이 네 마리의 말이 꾸준하게 달려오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안쪽 사 번 내편과 가운데 십이 번 베스트 프라임, 바깥쪽 팔 번 판타스틱 블루까지 모습 보이고 십 번 창창대로도 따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권 여전히 꾸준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번 닥터카렌, 그리고 오 번 킹스킹과 육 번 퀸스파이시, 바깥쪽 십일 번 청춘은 자유, 이때 안쪽을 노리고 나오는 사 번 내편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직선주로 오 번 킹스킹입니다. 오 번 킹스킹이 가운데에서 앞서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말들, 안쪽 말들의 추격이 거셉니다. 오 번 킹스킹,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청춘은 자유도 걸음내고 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상인볼트와 사 번 내편까지 혼전전개가 펼쳐지는 가운데 바깥쪽 십일 번 청춘은 자유, 안쪽 삼 번 상인볼트, 바깥쪽 십일 번 청춘의 자유, 삼 번 상인볼트, 이 두 마리의 경쟁 중 십일 번 청춘은 자유, 십일 번 청춘은 자유가 선두자리를 빼앗아냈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판타스틱 블루 그리고 삼 번 상인볼트까지 십일 번 청춘은 자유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데뷔 후 모든 경주를 입상하고 있는 십일 번 청춘은 자유, 이번 경주 삼 연승을 성공시킵니다. 십일 번 청춘은 자유 선두를 가져왔고 바깥쪽 팔 번 판타스틱 블루, 삼 번 상인볼트, 이어서 오 번 킹스킹까지 십일 번.